네, 안녕하세요. 이임TV입니다. 어제 다우지수가 534포인트나 올랐죠. 나스닥은 뭐 자그마치 250포인트나 올라가지고 오늘 우리나라 지수가 또 추가로 3일째 급등이 나왔네요. 현재 27포인트 상승을 하고 있고 코스닥은 6포인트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3일째 뭐 급등이 나와가지고 지수가 약간의 조정을 보이다가 다시 또 올라가고 있는데 계속 쭉쭉 뻗고 올라가기보다는 뭐 중간에 조정 한 번씩 나오고 이렇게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몇 번 얘기했지만 다우지수는 천장이 얕아가지고 급등이 한두 번 더 나오면은 최고점이에요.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지수가 3000포인트는 회복을 했는데 많이 가야 3100포인트 정도 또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뭐 한 번에 가기보다는 뭐 조정을 보이다가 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조정 보인다고 해가지고 너무 겁먹지 말고 그냥 기존에 매수한 거 유지를 하고 있다가 좀 급등 나오면 매도도 하고 단타로 좀 대응도 해주고 또 빠지면 잡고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하락장에는 제가 여기서 저점을 정확하게 맞췄고 두 번을 아주 뭐 정확하게 저점을 맞췄는데 여기서 저점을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콜로 한번 대박도 받고 또 여기서도 저점을 맞췄고 했는데 이번에는 말 그대로 뭐 아직까지는 상승이 아니라 반등으로 보는 거예요. 반등으로. 이게 상승으로 이어지려면은 전고점을 돌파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3100포인트를 돌파해가지고 최소한 3200포인트까지는 올라와 줘야 됩니다. 3200포인트까지 올라와 줬다가 눌림목을 보이고 상승을 보여야 반등이 아닌 상승으로 전환됐다 이렇게 보는 건데 현재는 그걸 아직 모르죠. 그러니까 지켜보면서 차분하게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종목을 좀 보면은 네, 엊그저께 언급했던 종목 알리코 제약 오늘 8,100원에 거래가 되고 있네요. 7,500원에 추천했죠. 현재 600원 정도 상승을 하고 있고 올라갈 때 사는 것보다 좀 빠질 때 사는 게 좋긴 하죠. 네, 그리고 또 아세아텍은 아직 뭐 안 올라가고 있는데 어차피 뭐 올라갈 종목이니까 좀 기다리면 될 것 같고 PNC테크 오늘 그래도 5% 정도 올라가고 있죠. 네, 6,800원까지 내려갔다가 결국에는 7,800원까지 올라왔네요. 네. 저번에 9,000원 급등 나왔을 때 매도를 하라겠는데 다시 한번 빠졌다가 올라가고 있죠. 네, 그리고 대한제당은 오늘 100원 올라가가지고 3,000원까지 또 빠졌다가 또 3,300원까지 올라왔죠. 처음에 3,500원에 매도를 하겠는데 대한제당은 3,400원에 추천을 했다가 좀 장이 안 좋아서 빠져가지고 다행히 3,500원을 돌파해서 매도를 하라고 했고 두 번이나 매도할 기회가 있었죠. 그리고 항상 매수는 전 저점에서 하라고 했으니까 네, 3,000원, 2,700원까지 안 내려가니까 3,000원에 매수를 했으면 또 10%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우선주, 네, 우선주는 3,000원까지 빠졌다가 3,500원이니까 네, 3,100원까지 빠졌었죠. 최고 바닥은 3,000원이지만 약간 꼬리는 빼고 저점에서 400원이 올라갔어요. 본주는 300원이 올라갔고 이 종목은 추천가 대비 좀 많이 내려왔어요. 4,300원에서 4,500원 그때 1차 추천을 했었는데 3,000원까지 빠졌다가 뭐 거의 3,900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또 내려왔었는데 저가에 잡으신 분들은 뭐 수익이 나가지고 매도하신 분도 계시지만 조금 높게 잡으신 분들은 추가 매수를 안 하신 분은 아직까지도 이제 본전이 아니고 추가 매수를 하신 분들은 뭐 거의 본전 왔다가 수익 났다가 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하여튼 우선주는 기다리면 될 것 같고 본주는 3,500원 가면 매도 단타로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우선주는 상한가 한번 칠 때까지는 계속 네, 보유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본주 같은 경우는 3,000원 초반대 오면 잡고 3,500원 가면은 매도를 하거든요. 오늘도 일부 3,300원대 매도를 했는데 일부는 내비두고 본주는 단타로 대응을 하고 우선주는 장기로 네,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것도 뭐 좋은 게 많아요. 한일화학은 오늘 뭐 그 2,400원 위에 가면 무조건 전부 매도하라고 했는데 저 24,000원, 24,200원까지 갔네요. 24,200원. 24,000원 이상 가기는 조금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24,200원을 찍었습니다. 이것도 저것도 모르면 무조건 그냥 시가에 매도하라겠는데 시가가 22,400원에 거래가 됐네요. 현재 21,400원. 네. 저번에 21,300원에 급등했을 때 여기서 제대로 팔았었는데 다시 또 15,000원까지 빠졌다가 호재가 뜨는 바람에 이번에는 네, 전고점을 돌파해가지고 24,000원까지 올라갔네요. 네, 단기간에 엄청난 수익을 줬죠. 15,000원 최저가야 뭐 14,000원 얼마지만 꼬리는 빼고 한 15,000원에서 네, 한 24,000원까지 왔으니까 네, 수익률이 뭐 엄청나네요. 최고점 대비 9,000원의 수익을 줬으니까 상당하죠. 네. 뭐 아래로 자른다고 하더라도 50% 수익은 좋습니다.
네, 다른 종목도 여러분들이 안심 종목, 뭐 액토즈 소프트 같은 거 뭐 올라가고 있으니까 매수하면 될 것 같고, 종목은 많아요. 앞으로는 안심 종목만 네, 유튜브에서 언급을 하려고 합니다. 테마주 같은 걸 언급하니까 대응을 못하면은 엄청난 손실을 봐요. 그리고 또 안심 종목이 아니라 추가 매수도 하라고 못하고, 제가 희림하고 IOK는 테마주인데 안심 종목이 아니어가지고 추천을 했었는데, 희림 같은 경우도 단타로 한 5번은 수익은 봤어요, 보기는. 근데 단타로 수익을 5번을 여기서 막 엄청나게 봤는데 8,000원 초반에 잡아가지고 뭐 9,000원 만원가 매도하라 해가지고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러 번 하여튼 수익을 봤는데 이게 빠지니까 뭐 9,000원짜리가 6,000원까지 빠지잖아요. 3,000원이 빠지기 때문에 손실률이 커져요. IOK도 마찬가지고, IOK도 내가 단타로 몇 번 수익을 봤는데 2,600원짜리가 1,600원까지 빠지잖아요. 이래가지고 테마주, 급등주 가지고 하면은 한번 물려가지고 손절을 못하면은 엄청난 손실을 봅니다. 물론 위에서 다 빠져나오라고 해가지고 거의 다 빠져나왔는데 IOK 같은 경우는 팔을 때 못 파는 사람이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은 손실 크게 받습니다. 대응을 바로바로 못하면 급등주는 큰 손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 그런 걸 할 때는 대응을 바로바로 해야 됩니다. 안심 종목이야 좀 빠지더라도 추가 매수를 할 수가 있고 편안하게 대응을 할 수가 있는데, 테마 급등주 안심 종목이 아닌 거는 나올 때 못 나오면 큰 손실을 봐요. 그래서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손절가를 딱 정해놓고 말 그대로 단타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추가 매수도 힘들어요. 추가 매수도. 그 테마가 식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때는. 테마가 식어버리면. 그렇기 때문에 테마주, 급등주 이런 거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 거만 하는 사람은 결국에는 깡통 차는 거예요. 네, 그리고 주식을 매수할 때 항상 전저점에서 매수를 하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데 꼭 저점에는 매수 안 하고 올라갈 때 매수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기왕이면 싸게, 예, 종목을 줄 때 좀 싸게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전에는 좀 안심종목도 많이 올라간 것만 많아가지고 전저점에 잡았는데도 좀 빠진 게 있죠. 그런 건 뭐 주봉으로 보면 전저점이 아니에요. 위스콘 같은 경우도 이 전저점에서 잡았으면 이렇게 수익이 나는데 여기서 잡아서 수익이 났고 또 이 전저점 여기서 잡으면 이렇게 수익이 났는데 주봉으로 보면은 이제 6,700원까지 올라갔다가 4,800원쯤에 예, 여기서 잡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손실이 많이 나가지고 물론 뭐 빠져나갈 기회는 있었는데 기왕이면은 항상 이 전저점 4,400원이라든가 아니면 3,500원까지는 안 갔지만 그 어느 정도 3,700원까지는 갔네요. 이런 식으로 주봉을 좀 봐가면서 대응을 하는 게 좋고, 안 갔으면 뭐 조금만 매수를 하든지 아니면 다른 종목을 찾는 게 좋습니다. 네, 위스콤 같은 경우는 2,600원대부터 매수를 해가지고 수익을 크게 세 번 정도 본 종목인데, 내려갈 때 또 전저점 4,400원에 매수하라고 해가지고 조금 손실을 봤다가 지금도 본전이 안 온 사람이 있어요. 추가 매수를 안 하신 분들은. 다른 종목도 매수를 하실 때는 이제 항상 전저점인데 주봉을 봐가면서 많이 올랐을 때의 전저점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봉을 한 번씩 봐야 됩니다. 근데 오늘은 대한제당 팔아가지고 조금 수익을 받고 다른 건 뭐 특별히 아직 매도한 건 없습니다. 해지는 단타를 들어가려고 하다가 들어갔으면 수익이 났는데 못 들어가가지고 오늘은 수익이 없고, 하여튼 종목은 좋은 게 많이 있네요. 그동안 많이 빠져가지고 스타플러스도 바닥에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좋은 종목이 많이 있습니다. 기왕이면 안심 종목을 사는 게 좋아요. 좀 빠졌더라도 안심 종목이 아닌 것보다는 안심 종목이 좋습니다. 신송홀딩스도 저번에 급등해가지고 매도를 했죠. 근데 전저점 5,300원을 깨고 4,800원까지 내려왔는데 이런 것도 좀 괜찮고, 네. 하여튼 좋은 안심 종목으로 매수를 하는 게 좋습니다. 장이 어차피 이제 일어났으니까 한동안은 좀 빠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동안은 큰 걱정 없이 매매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종목을 볼 줄 알고 주식을 본인이 직접 종목을 찾아가지고 해보고 싶으신 분은 네, 문의를 하세요. 오프라인 교육 10월 23일 날, 코로나가 많아가지고 딴 때는 자리가 없었는데 지금 자리가 많으니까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제가 특별히 할인도 가능하기 때문에 전화로 상담하세요. 카톡으로 문자로 하지 말고. 문자로 언제 주고받고 합니까, 상담을. 네, 문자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로 하시면 됩니다. 전화로 해야 상담이 되는 거고 서로가 소통이 되는 거지. 카톡으로 문자로 언제 그걸 하고 있어요. 바쁜데. 간단하게 물어보실 때는 문자로 하시고 좀 많은 걸 알고 싶다 할 때는 전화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어차피 뭐 자리가 비어 있으니까 최대 10명 이상은 받질 않아요. 10명 이상은. 네, 그렇기 때문에 빈자리 네, 놔두는 것보다는 좀 여러분들 한 푼이라도 저렴하게 배우면 좋잖아요. 주식 완전 초보가 교육만 받으면은 주식에 대해서 자신감도 생기고 뭐니 뭐니 해도 본인이 종목을 직접 고른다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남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그 알고 한다는 게 네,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네. 뭐 급등주, 테마주 뭐 이런 거 백날 쫓아다녀봐야 결국에는 도라미 타벌이 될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요. 차분하게 좋은 거 이런 식으로 한일화학 같은 거 딱 안심 종목 잡았다가 좀 기다려서 수익을 여러 번씩 보고 급등 나오면 또 크게 먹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장기 투자도 가능하고 뭐 10배, 20배 간 종목이 많잖아요. 5배, 10배. 네, 엔진능주 같은 것도 제가 얼마나 추천했습니까? 2,000원, 3,000원 할 때 2만원이 넘어갔잖아요. 한두 종. 네, OCI도 결국에는 목표가 15만원 돌파했죠. 네, 16만원까지 갔었네요. 3만원대 추천 한번 했고 또 6만원대 추천해가지고 1차 목표가가 10만원, 2차 목표가가 15만원이라고 했는데 15만원을 돌파를 약간 못했다. 결국에는 돌파해가지고 16만 8천원까지 갔었네요. 거의. 네, 그리고 엔지능률도 뭐 3만원까지 갔었네요. 3만원, 2만원이 아니라 3만원까지. 네, 2,500원, 3,000원 할 때 추천을 엄청나게 했습니다. 결국에는 10배, 네, 10배 갔잖아요. 뭐 이런 거 말고도 뭐 롯데 지주, 뭐, 32,000원 추천해가지고 4만원까지 갔고, 현대제철도, 네, 밑에서 추천해가지고 6만원, 이거 목표가가 6만원 했었는데 결국 목표가까지 갔네요. 현대제철. 네, 그리고 뭐 신세계도 23만원대 추천해가지고 32만원까지 갔고, 헬릭스미스는 제가 6만원대 무조건 팔으라고 했었죠. 20만원에서 6만원까지 빠졌는데 문의가 왔었는데 무조건 팔아야 된다. 2만원이 깨진다고 했는데 18,000원 결국에는 깨졌다가 이제 35,000원까지 반등이 나왔었죠. 여기서 잡으신 분이 또 2만 또 3,000원까지 빠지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고 또 문의가 와가지고 한 번은 더 간다고 빠져나오라고 했는데 결국은 4만원까지 가가지고 또 지금도 또 24,000원이네요. 네, 이거 안심 종목이 아닌 거는 고점에 물리면은 빨리 빠져나와야 돼요. 뭐 기회가 오면은. 그리고 너무 고점에 물렸다 할 때는 손절을 무조건 해야 됩니다. 네. 이런 종목 말고도 뭐 엄청나게 많아요. 올라간 종목이. 추천했던 종목이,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 그리고 새해 선물로 준 게 더블 안 간 게 없고 안 올라간 종목이 없습니다. 실패한 종목이 없어요. 네. 그만큼 종목을 볼 줄 알면은 누구나 주식 투자를 단기, 장기로 해가지고 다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개중에는 좀 안 가는 게 좀 있어도 결국엔 다 가게, 네, 마련입니다. 빠지면 더 사면 되는 거예요. 뭐 에코플라스틱 보세요. 1,800원짜리가 지금도 4,200원에 있고, 여러분들이 주식에 성공을 하려면 알고 투자를 해야지 모르고 해서는 절대 되질 않습니다. 중간에 한번 소리가 끊겼었는데, 에러가 나가지고 잠깐 끊긴 적이 있습니다. 하여튼 주말에 여러분들 편히 쉬시고, 특별한 거 없으면 제가 월요일 날 아침 방송에 뵙겠습니다. 앞으로 뭐 주말에 쉬어야지, 주말까지 또 방송을 어지간하면 안 하려고 해요. 특별한 경우가 있으면은 제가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월요일 아침 방송에, 네, 뵙겠습니다. 주말 편히 쉬시고 일주일 동안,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TV였습니다.